안녕하세요. 윤수경입니다. 아이들과 어떤 상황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신가요? 아이들은 세상에 태어나 겪는 모든 것이 새로운 경험입니다. 그리고 여러 번 같은 경험을 하게 되면 일정한 패턴을 만들어 행동하게 됩니다. 그러나 세상을 살면서 모든 것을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 익힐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책이나 글, 대화, 강연, 영상, 사진, 그림, 조형물 등을 통해 간접 경험을 하며 자신의 경험을 확장해 나가고 비슷한 상황에 적용합니다. 이때 중요하게 작동하는 힘이 추론력입니다. 추론은 어떤 일을 이치에 따라 미루어 생각하여 논급하는 것, 미리 알려진 어떤 생각이나 주제를 근거로 삼아 새로운 판단 또는 결론을 이끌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추론력은 직관이 아닌 판단, 추리 따위를 거듭함으로써 대상을 이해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렇게 어떤 일을 이치에 따라 미루어 생각하려면 상황을 관찰하는 힘이 매우 중요합니다. 즉, 직관적 감성이나 주관적 판단이 아닌 드러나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근거가 있는 추리와 객관적 판단을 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수업에서 추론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수학 시간, 속이 보이지 않는 주머니 속에 무엇이 담겨 있을지 상상해보고 겉에서 만져보며 흔들어 소리를 들으며 여러 감각을 활용하여 안에 있는 물건을 추리해내며 호기심을 자극하는 동기유발이 그 한 예가 되겠지요. 또 추론 활동에 참여하는 아이들의 반응을 통해 학생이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식의 폭, 그리고 표현력을 진단하기도 합니다. 선생님은 아이들과 수업에서 무엇으로 어떤 상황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으신가요? 미술 작품 외에 어떤 자료를 활용할 수 있을까요? 미술 작품 속에는 많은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 시대의 문화와 생활 모습을 엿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의 철학, 사람들의 감정과 그 사람의 인생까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